민주당 얘기도 좀 해보면은 민주당도 이제 최고위원 결석이 좀 많기 때문에 지금 이제 다음 달 십일 일에 보궐 최고위원 보궐선거를 앞두고 있는데 그 언론에서 보기에는 뭔가 이제 그 친명 대 친청 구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다루기도 하는 건데 지금 굉장히 이렇게 뭔가 정청래 대표를 상대로도 날새운 출, 출마의 변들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 평론가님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과잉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뭐 대표적으로 이제 유동철 위원장 같은 경우에 부산시당 위원장 출마했을 때 컷오프 됐거든요.
네.
사실 제가 봤을 때 그때 좀 의아했어요. 그냥 놔둬도 당선 안 될 사람인데 왜 컷오프를 시켜가지고 굳이 이렇게 말썽거리를 만드느냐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걸 과연 정청래 대표가 직접 지시를 했을까요?
굳이, 예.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상식적으로, 예.
예, 상식적으로. 뭐 그런 부분인데 근데, 근데 어쨌든 이분은 거기에 대해서 뭔가 이제 맺힌 게 생길 수밖에 없어요. 맺힌 게 생길 수밖에 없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분이 지금 정청래 대표와 정면 대결하겠다라고 본인이 선언을 한 거잖아요.
음.
정청래 대표가 그만큼 큰 잘못한 것은 없는 것 같거든. 일 인 일 표제는 어, 전체적인 방향에서 맞는 거고 다만 그 과정에서의 소통의 부족이라든가 실무적으로 여론조사를 당원투표라고 오해해서 이야기한다거나 실수는 충분히 있었습니다.
음.
그걸 근데 정청래 퇴진의 명분으로 삼을 만큼의 그 다음에 또 명청 갈등이 실제로 있는 것처럼 본인이 친명이라고 한다면은 그렇게 만들어가는 것도 또 저는 적절치 않다고 봐요.
당내에서. 음.
대통령실에서 바라지 않을 거예요.
지금 유동철 이제 지역위원장은 원외니까 사실은 이제 본인이 또 이제 뭔가 피해를 봤다고 생각하니까 이런 말을 하는 게 뭐 일견 뭐 이해가 가면서도 사실은 그 의원들 중에서도 이건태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 대통령의 대장동 사건 변호인으로 알려져 있는 분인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아예 페이스북에다가 엇박자를 이제 끝내야 한다 이렇게 쓰면서 이재명 정부의 국정운영 성과는 뚜렷한데도 성과보다 혼선이 주목받고 있다.
네. 음.
결국은 당이 뭔가 좀 이렇게 오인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게 아니야 이런 비판을 좀 하시거든요.
음.
근데 이번에 최고위원 선거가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음, 반청 인사들이 프레임을 잡게 되면은 친청 인사들도 여기 맞대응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렇겠죠. 네.
어.
그래서 이제 정청래 대표랑 가까운 분들, 뭐 문정복 의원 출마하신다고 하대요.
뭐 임오경 의원 얘기도
음. 네.
예, 예.
어.
나오고, 네.
임오경 의원은 정청래 대표의 측근 중에 또 최측근이잖아요.
그렇죠, 뭐.
그런 분들하고 치열하게 싸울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러면은 선거 과정 중에서 노선 투쟁할 수밖에 없어요.
음.
그것이 당내 갈등과 분란으로 나올 수밖에 없고, 세게 붙게 되면은 진짜 이 권리당원의 당심이 어디에 더 가 있는지 알 수 있지
네.
야, 그건 내분될 수도 있겠네요.
않을까.
어.
네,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싸움이 시작되는 거 아니냐, 그렇게도 보입니다.
음.
아니, 오늘도 이제 정청래 대표 같은 경우는 호남에서 이제 최고위하고 여러 가지 이제 지역 관련된 보고도 받고 했던 것으로 보이는데, 그 사실은 이제 그 뭐랄까요, 정부가 출범한 지 얼마 안 됐고 하기 때문에 당 대표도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의원들이 공개적으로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기가 쉽지 않은 환경인 건 맞는데, 그 강득구 의원 같은 경우에도 뭐 예를 들면은 일 인 일 표 개정 과정에서 쓴소리를 좀 많이 했단 말입니다.
네. 음.
이런 부분들은 예, 어떻게 좀 나온 거라고 보시는 겁니까?
뭐 쓴소리는 할 수 있어요. 쓴소리는 저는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보고요. 유동철 위원장 같은 경우 이해되는 측면도 있어요. 본인 억울할 거예요. 그러나 이 메시지와 그다음에 정치적 액션의 수준에 대해서는 고민해봐야 돼요. 유동철 위원장 이야기나 이건태 의원 이야기는 어떻게 들으면은 정청래 몰아내자 수준의 이야기예요.
아, 그 과격하게 들으면 예.
어, 예, 예. 근데 최고위원 돼서 정청래 못, 못 몰아내요. 몰아낼 수 없어요.
그렇죠.
어떻게 몰아내요?
당원들이 뽑았는데.
어, 나머지 사람들이 다 있는데 절대 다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적절한 수준에서 쓴소리하고 앞으로 우리 당이 이재명 대통령의 성공을 위해서 당이 좀 더 심사숙고하고 그다음에 에, 중도적인 그 합리적인 사람들까지도 안을 수 있도록 전략 전술의 변화가 필요하다.
예. 음.
이렇게 던져야지 선동하듯이 막 이렇게 대표 사퇴 수준까지 이런 식의 막 극단적인 목소리를 내는 거는 저는 조금 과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이거는 장기적으로 보면 이천이십팔 년도 총선 공천권을 위한 싸움, 당내 권력 싸움이 시작됐다라고 볼 수밖에 없겠죠. 언론 보도에 많이 나오는 것을 보면은 정청래 대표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불편한 심기가 있다. 그래서 정청래는 우리 사람이 아니다. 그래서 지방선거 이후에 내가 당권을 지워야겠다. 그래서 내 측근인 김민석 총리를 내보내서 당권을 회수해야 되겠다. 그건 뭐예요? 정청래 쫓아내겠다라는 그냥 메시지로 읽힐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을 따르는 분들은 보다 더 센 발언들이 나올 가능성이 있죠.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정청래 대표가 잘못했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아, 그래요? 예.
왜냐하면 대통령께서 해외 순방 갈 때마다 <laughs> 당내
<laughs>
아.
하여튼 뭐 이상한 짓을 해.
아.
그래가,
나를 잘못 잡았어.
아.
네. 그래가지고 이 성과가 보도돼야 되는데 당내 갈등과 분란이 하나의 시사평론계 아이템으로 잡히더라고요.
아.
아, 방송을 해보시면.
아. 시점이.
아, 첫 번째 그랬을 때는 뭐 대통령실에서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을 텐데 두 번째, 세 번째도 계속 저러니까 이거는 해코지 하려는 거다 생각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음. 음.
그래서 우리가 뭐 윤석열 정권 시절처럼 당이 그냥 머슴 역할 그런 게 아니잖아요.
예, 예.
그렇죠. 네.
대통령 뒷받침 잘했어야 되는데 대통령이 좀 서운해할 만한 여러 가지 일들을 자초해서 했다. 그렇게 볼 수밖에 없죠.
음.
그러니까 그 국민의힘과 민주당의 뭐 갈등 수위나 이런 것들은 좀 많이 다를 수가 있고 그 사정이야 여하야 좀 다른 부분이 있지만은 그럼에도 이제 보면은 뭔가 이걸 화학적으로 이제 용해하는 과정에서 다른 점이라고 한다는 것은 민주당은 집권 여당이기 때문에 어제도 보면은 그런 갈등 조짐이 있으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대통령실로 불러서 정청래 대표를 직접 만나고 김병기 원내대표를 직접 만나지 않습니까?
음. 음.
이런 게 좀 다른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상황적으로.
음, 그런 모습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뭐 체리 따봉은 안 주시더라고. <laughs> 아니, 체리 따봉으로 주면서 저기 어, 어, 에스엔에스로 관리하는 것과 그다음에 식사해 가면서 갈등 조정하고 그래서 엄청난 차이가 있죠.
네.
아.
대통령으로서의 기본적인 자질을 갖춘 것과 그 수준이 못 되는 위압적인 자세로서 당을 장악하려고 했던 것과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요.
음.
저는 뭐 크게 걱정 안 합니다. 뭐 이 정도의 어, 뭐 그 논란거리는 충분히 있어도 된다라고 보고요. 다만 행위에 대한 그 강약의 논리보다 정책 논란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정책 논란.
정책.
아, 뭐 상법
아.
음.
개정이라든가 세제 문제라든가 이게 사실은 당의 외연도 확장하고 좀 더 이 성숙되는 우리 정책 정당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음. 음.
그게 또 이재명 정부에게 도움되거든요. 그랬으면 좋겠어요.
박진영 원장님이 너무 어제의 만찬을 아름답게 포장을 하셨는데 그거는 이제 그림만 좋은 거고 안에 이제 스케치한 내용들을 보면 난장판이 아니었을까.
아, 어제 그림 좋던데요? 선생님? 응. 아, 그래요? 음. 음.
대통령께서 정청래 대표를 혼내는 자리가 아니었을까. 그걸 유추해 볼 수가 있는 게 우상호 수석이 오늘 한 유튜브에 나와가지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당이 왜 이래!
네.
라고 말씀을 하셨다.
그런 발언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게 뭐겠어요.
음.
너 진짜 말 안 들을 거야? 마지막 경고야 진짜. 한 번만 더 그러면 진짜 가만 안 둬.
음.
이거예요 이거. 이걸 어떻게 무슨 뭐
당이 그럴 수도 있지 뭐. 당이 그런 거지 뭐. 당이 원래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마도 이제 그 격차를 좁히는 과정에서 이견들을 봉합하는 과정들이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 아까 말씀대로 실제로 보면은 최근에 이제 법안 처리 관련해가지고도 대통령실이 굳이 이제 정확하게 메시지를 국민들한테 준다는 것은 뭔가 아래 위로 소통이라는 것이 원만하면 그럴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네. 음. 음.
이제 강훈식, 우상호 이급 가지고는 정청래 대표가 말을 안 들으니까 잠깐 들어와봐.
네.
아, 내 진짜.
아, 직접 만나신 거예요?
아, 정말 꼭 내가 꼭 나서야 되겠냐?
네. 음.
어? 왜 그러냐 도대체.
그럼 저기 뭐야 대통령이 불러서 도토리 줬을까? 꿀밤 때렸을까?
꿀밤 줬지. 회초리지 회초리.
<laughs> 저는 뭐 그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아요.
어?
어제 이야기에서 좀 궁금했던 거는 역시나 이제 눈, 눈높이를 국민에 좀 맞춰라. 이게 사실 속도에
그러니까 네.
그렇죠. 속도 조절론이죠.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신 것 같은데 정청래 대표는 아직도 연내 뭐 처리 뭐 이런 얘기가 있으니까.
속도 조절론인데 정청래 대표가 아니 충분히 이해할 겁니다.
음.
정청래 대표도 본인보다 또 앞서가는 팀들이 또 있어요.
정청래 대표를 앞서가는 뭐 법사, 법사위 쪽입니까?
보다 더 앞서가는 팀들도 또 있어. <laughs> 그러니까.
네.